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믿음의 방해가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고정적 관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온 어떤 살아온 경험이나 우리가 살아올 때의 그 확률이나 이런 통계적인 것에 판단을 하고 결론을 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뭐냐면 우리가 2 곱하기 2가 4가 될 수도 있지만은 40도 될 수 있고 400도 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냉랭하고요, 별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그 군중들이 예수님을 딱 바라보고, 아, 저분을 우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면 우리 이스라엘은 경제적인 문제, 정치, 군사적인 문제에 아무런 문제가 없겠구나, 이렇게 예수님을 붙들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떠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자신이 먼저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계시하실 때 철저하게도 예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에 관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역사에 보면 아주 위험한 이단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단이 뭐냐면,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 놓고 마치 시계의 태압처럼 돌아가게 해놓고 하나님은 절대로 인간 세상에 개입하지는 않으신다. 이런 아주 위험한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아주 현실적인 지금 점심 한 끼를 해결해야 될 5,000명이 해결해야 될 이 문제에 그분이 완전 개입하셨고 그 5,000명이 요구하고 5,000명이 가장 필요로 한 빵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자기 자신을 계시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나에게 닥쳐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못한 예수님이면 교회 역사 속에서 나타난 그 이단들의 믿음과 똑같은 것이에요. 저 자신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조그마한 문제 속에서도 예수님은 개입하셨고 내가 바라는 그 시간이 조금 늦춰졌고 또 오랜 시간이 걸렸을 뿐이지 반드시 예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끌어 오셨음을 저는 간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에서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철저하게 나의 삶에 관여하고 계시는 분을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을 구하십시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자기 부모가 자식이 악할지라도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너희를 사랑하신 그분께서 무엇을 아끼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두려워하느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신다는 그분, 나의 형편과 처지와 나의 마음의 중심까지도 다 세고 계시는 그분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에요. 무시로 어떤 때든 나의 문제에 이 문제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번에 제가 차를 수리하는데요. 어렵게 어렵게 차를 숨을 쉬게 해놨어요. 예. 어렵게 어렵게 차를 숨을 쉬게 해놓고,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예. 한 10일 정도 걸려서 이제 겨우 숨을 쉬게 해놓고 마지막으로 시동을 탁 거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 절망감이란 것은요, <laughs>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요. 그 절망감이. 아니, 한 10일을 그렇게 여기 조금 저기 조금 겨우 이제 사람 같으면은 겨우 이제 산소호흡기를 떼고 겨우 휠체어에 앉게 하려고 시동을 딱 엔진을 안 걸려버리는 거예요. 아, 난감해요. 그래서 그 부근에 있는 그 메카니코 정비사를 또 불렀어요. 그 정비사가 차를 이렇게 이렇게 보더니, 아, 이거 bomba. 이 bomba는 뭐냐면은 이 기름을 끌어올리는 이 bomba, 이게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야, 이거 고치는데 얼마냐 그랬더니 이거 상당히 돈이 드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누가 오냐면요, 그 차를 주차해 놓은 그 옆에 조그마한 가게를 하는 아저씨가 한 분 있어요. 그분이 탁 오더니요, 왜 이거 안 돼? 그래, 안 돼. 너 차 먼저 기름부터 넣어봐. 야, 기름 이상 없는데? 근데 제가 그 차를 세울 때 노란불이 한번 왔었거든요. 노란불이 한번 떴어요. 보통 차들은 노란불 한번 뜨면 한 40km 정도 더 가거든요. 이 차가 노란불이 떴을 때가 내가 그렇게 많이 안 달리고 노란 차를 파킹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야, 그 bomba가 아니고 너 그 기름 한번 넣어봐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 내가 야, 기름 5만 원짜리 좀 사와라. 사와가지고 그 bom바가 이상이 있다는 메카니코랑 서 있는데 기름을 넣었어요. 딱 그러니까 시동이 탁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우연이란 말 참 많이 쓰죠? 예, 저는 그런 경우를 어느 정도 제가 체험을 했냐면요. 그때그때마다 문제 있을 때요. 제가 이 코스타네라 한번 가보셨죠? 코스타네라. 그 추운 날은 상당히 춥습니다. 그때 얘가 이쪽 아메리카 대학 다닐 때인데 제가 얘를 데려다 주려고 차를 가지고 갔는데 중간에서 펑크가 나버린 거예요, 차가. 그럼 이게 타이어를 교체할 장비도 물론 없거니와 사람 난감해지는 거예요. 얘 학교는 가야 되고 차를 딱 옆으로 세웠는데 어떤 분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이거 펑크 났지 하고 그랬더니 자기 조금만 기다리래요. 자기가 바로 여기 조금 지나면 펑크집 주인이래요. 가가지고 장비 가지고 와가지고요. 10분 만에 다 고쳐가지고요. 뭐 이런 일은 제가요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세요. 나의 어떤 위험한 상황, 제가요 운전하다가요 졸음이 와요. 완전 일직선이에요. 졸음이 와요. 그 의식하지 못하고 가다가 잠깐 이렇게 졸았어요. 딱 졸았는데 1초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조는 게. 이러다가 눈을 탁 떴는데요. 이 내 차가 벌써 중앙선을 이렇게 벗어나고 상대방이 큰 추럭이요. 약 한 3초 정도에 그대로만 가면 그대로 저는 가는 거예요. 그냥. 뭐 이런 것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삶 가운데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꼭 어떤 걸로 여러분 느껴보려고 생각합니까? 요즘에 이단 중에 뭐 하나님 음성 듣기 막 이런 것들, 막 환상, 방언 막 이런 것들 막 하잖아요. 그 비인격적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구약 때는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모세에게 직접 나타나셨지만 지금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이 성경으로 다 기록돼 놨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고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셨던 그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서 매일마다 함께 사세요. 매일마다. 얼마나 신나는 일이에요.
그럴 때마다 나의 삶에 내가 이런 기도까지 해야 될까? 오늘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밥값이 없어요. 이런 기도까지 여러분 해야 될까 하지만 아닙니다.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은 따지고 보면 정신 문제예요. 지금 현실적인 문제는 정신 문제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예요. 그 정신 문제까지도 예수님께서 처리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이분이 얼마나 섬세하고 세밀하세요. 그리고 오늘 빌립에게 물었을 때 어떻게 하실 대안을 미리 세워놓으시고 어떻게 말하는가 시험코자 했다, 이렇게 오늘 기록해 놨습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예수님 멋있죠? 예. 이미 다 대안을 갖고 있으면서요. 이미 대안을. 여러분, 부모들 있잖아요. 이미 대안을 다 갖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막 이렇게 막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부모는 다 대안이 있어요. 미리 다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자식들이 부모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야, 내가 오늘 점심 어떻게 해결하지? 저녁은 어떻게 해결하지? 여러분 그래 본 적 없잖아요. 부모는 미리 다 자식이 학교 갔다 오면 먹을 밥을 다 준비하잖아요. 하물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물며 악한 불효자에게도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부모가. 하물며 나일까 보냐. 나일까 보냐. 여러분, 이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내 믿음 안에 있어야 내가 어떤 삶의 현장 속에서도 두려움이 없어지고 담대해지고 또 어떤 문제 앞에서도 결코 내가 위축되지도 않고, 아, 나의 현실의 삶 속에서 그 내가 지금 믿는 그 예수님이 누구이냐예요. 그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나에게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의 삶을 살면서 점심을 먹을 수 없을 때도 있을 거야. 그럴 때 나를 바라봐. 그리고 걱정하지 마. 내가 누구야? 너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나야. 너 구원하기 위해서 내 하나님인 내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온 나야. 그리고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이 사랑에서, 누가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거냐? 절대 끊을 수 없어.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두려워하지 말고 전면 돌파해 뭐든지. 내가 그 순간마다 이 기적을 너에게 보여줄 거야. 여러분, 이 기적 속에 살아가는 이 기쁨이요, 말할 수 없는 힘이에요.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돼요. 정말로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요. 풀 몇 조금 있는 이 광야에서요. 어떻게 이 5,000명을요. 있는 거라곤 물고기 2마리와 빵 5조각인데 이것이 어떻게 이 5,000명을 먹이고도 바구니로 몇 바구니가 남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13절에 보니까 12절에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얼마나 풍요로웠습니까? 5,000명만 딱 먹이고 남는 게 아니라 12바구니가 남을 정도로 예수님은 풍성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5,000명을 먹이는 분량뿐만 아니라 예수님 더 주셔요. 더 풍성히 주셔요. 감당하지 못하도록 주셔요. 예수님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이 주님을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이 믿음이 정말 아쉬운 것은 여기서 예수님이 이 문제 어떻게 할까 이랬을 때 참 빌립이 아니면 다른 제자 하나라도 아, 예수님이 누구신데 지금 우리에게 농담하세요? 그랬으면 얼마나 예수님이 좋아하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좋아한 게 바로 우리의 믿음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입에서 우리 심령 안에서 고백이, 저는 이런 고백을 참 많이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막막할 때 항상 이 고백을 합니다. 나는 주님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이 죽이든지 살리든지 주님 알아서 하십시오. 내가 망가지는 건 괜찮은데 이 문제 때문에 주님 이름까지 망가지면 나 그건 참 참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나 모릅니다. 저희 아내가 저한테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해요. 당신은 이렇게 큰 문제를 안고 어떻게 코를 골고 잠을 잘 수가 있느냐. 저한테 그래요. 참 묘한 사람이다. 왜 내가 안 잡니까? 자야죠. 왜요? 내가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은 다 불안해하고 초조하고 잠 못 이루지만 저는 만약에 사형을 내일 받아도 아마 편히 잘 겁니다. 예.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사람이 믿는 구석이 있으면 우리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해요. 저희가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가 봐. 저희가 도대체 뭘 믿고 저러지? 이러거든요. 아, 예수님 믿으니까 내가. 그분은 나의 삶을 지금까지 주장해 오셨고 지금까지도 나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수없이 보이신 분이시니까.